아, 더워라. 저는 업 자체가 사람이랑 만났을 때 얘기를 많이 안 해. 10분, 15분 내에 끝내는데, 통화만 하면 뭐 20분, 30분, 1시간. 아, 이게 <laughs> 쉽지가 않죠. 짜자잔, 짜자잔. 경도. 경도의 다른 말은 물질. 색깔의 다른 말은 광합성, 잎의 색깔이죠. 완숙이 되면 어떤 색깔이냐. 세모제비는 물이 끊긴다는 거예요. 이가 완숙된 거냐. 어이구, 이쁘다. 이쁘죠? 기본 찰마사만 나오면 열매는 요즘은 이제 열매가 빨갛게 개량이 많이 됐기 때문에 색은 올라옵니다. 자, 빨린다 안 빨린다, 뭐 색깔 이런 걸 봐가면서 물 조절을 하세요. 다 같이 동마다 작황이 다르면 동마다 작황을 다르게 물을 주면 돼요. 한 번 더 주면 되는 거지. 이런 개념을 생각한다면 분수가 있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 자, 하여튼 이 물 조절 대 생각하고, 결국은 온도가 흔들고 결판이 났죠. 쓰다. 자, 봅시다. 이 나름 경도가 좋아. 오, 참외 경도 엄청 좋아요. 물 주고 계시고. 자, 딱 보이죠? 잎 색깔 틀린 거. 여기가 아마 뿌리가 다를 거고, 뿌리에 따라 흡수한 게 달라. 뿌리가 다르단 말은 토양이 다르단 말이고, 토양이 다르단 말은 보수력, 보비력, 이런 양분들, 물, 이게 다 다르단 얘기예요. 자, 이런 것도 참고하시고. 어우, 좀 힘들다. 그만합시다. 자, 이제는 중간중 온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10시, 11시 넘어서 하우스 들어가지 마세요. 저는 어쩔 수 없이 들어가 있는 거지. 현재 시간 11시 반인데 들어가면 안 돼요. 자, 이상입니다. 식물 봅시다. <laughs> 참 다양하죠, 저란 사람이. 충이 많아요. 응애겠지. 응애, 뭐 총채도 있는 것 같고, 총채가 끼댕기네. 응애, 총채, 충이 지금 다양해. 저 정도면 청벌레도 많을 것 같고, 이래 하면은 얘가 고리 견디나? 어이구, 지금 많은데. 자, 충의 계절은 맞는데 이 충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요. 충을 어떻게? 그리고 여기서 끝낼 거면은 뭐 그냥 그렇게 하면 되지만, 아직 딸게 있고 그런 것 같은데, 꽃은 뭐 온다만 이 정도면 청벌레도 엄청 많을 것 같고, 참새도 여기 한 마리 휙 지나가던데. 이게 재배론이잖아요. 오늘만 보면 안 되고 앞으로 일주일 뒤, 10일 뒤, 15일 뒤에 어떻게 바뀌고, 지금 내가 수확할 열매들, 그리고 다시 내린 열매들, 이런 부분도 같이 생각해야 되고, 다양하게 좀 바라보길 바래요. 뭐라 정의하기가 애매하다만, 농사는 결국은 농민이 짓는 겁니다. 그러면 농민이 좀 더 많이 생각하고, 자, 농민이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주위에서 얘기하는 모든 사람들은 항해사지, 그 사람들이 뱃사공이 되진 않아요. 자, 길을 만들고 나아가는 건 결국은 농민의 목적이에요. 그렇다면 계속 생각하세요. 아직 7월, 8월 늦게 하는 분들은 9월 10일, 20일까지도 해요. 왜 그 사람들이 그렇게 늦게 하고 또 할까? 왜? 자, 이런 다양한 부분들 고민을 해보세요. 이게 제 역할. 지금 여기는 모든 층이 다 있어요. 근데 신기하게 온실이 많이 없다. 왜? 그러게요. 온실이 많이 없네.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이상입니다. 어때요? 6월 20일이 넘었네요. 이제는 다양한 식으로 결론이 났죠. 7, 80%에서 이제는 8, 9, 10%. 어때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이 업, 농업 어때요? 할만합니까? 왜 농사를 짓습니까? 재배론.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재배론은 어때요? 저는 항상 이런 생각을 해요. 내가 걷는 이 길이 맞나? 이렇게 걸으면 되나? 벌써 38 되었고 좀 더 있으면 50대가 될 것 같은데, 40대란 나이가 애를 아직 키우는 입장이기 때문에 아마 부단히 빠르게 지나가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하고, 이렇게 살면 되나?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요. 30대, 20, 30대를 보내면서 40, 50대, 50, 60대 분들을 많이 만났고, 그들이 나한테 보여준 그 선을 보면서 저게 맞나?
나는 내가 전역하게 됐을 때 내 후배들한테 어떤 모습을 보일까, 그런 생각도 하고 참 다양하게 생각을 많이 해요. 제가 하는 이 유튜브가 오로지 이 농업 이 하나만 하는 그런 게 아니길 바래요. 좀 다양하게 저와 인연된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런저런 생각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한동이 얼마 했다, 먹고 살만하다, 저축했다, 그리고 좀 여백되는 걸 우리 아이들한테 기부도 하고 환원도 하고, 자, 그런 모습들, 다양한 모습들을 좀 많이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 그냥 농사 지었다, 먹고 살았다, 저축했다 이러지 말고 내년에는 또 어떻게 할까, 그리고 지금 동시대를 같이 사는 사람으로서 아파하는 저 사람들, 그런 것도 생각하고 좀 다양하게 좀 생각하다가 흘러왔으면 좋겠어요. 그런 생각들. 딱 배경도 좋잖아요. 자, 꽃도 있고 나비도 날아다니고 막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기에 보기엔 좋지. 근데 저는 지금 힘들어요. <laughs> 이런저런 생각들. 웃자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한 번쯤은 돌이켜봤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에요. 시간이 생각보다 빨리 가요. 그 가는 시간에 좀 더 열심히 했더라면 그런 후회가 없길 바래요. 이상입니다.